여덟, 아홉, 좋네. 아홉, 둘, 넷, 넷, 일, 좋아, 여덟, 일, 오케이, 아홉, 일, 엉덩이 좀 더, 엉덩이 힘 더, 다섯, 좋아요. 아홉, 다시 일곱, 좋아, 좋아, 여덟, 일, 열다섯 개, 좋아, 좋아, 어우, 좋아. 밸런스 구, 여섯, 하나, 일곱, 일, 여덟, 일곱. 그렇지, 오른다리 피고, 셋, 둘, 셋, 그렇지, 다시, 넷, 둘, up, 밀어, 오케이, 다, 쭉, 더, 둘, 둘, 좋아요, 셋, 셋, 좋아, 넷, 개, 넷, 좋아, 다섯, 좋아, 여섯, 일. 좀 더 말어, 허리 좀 더 말어, 다 자세 좀 더 낮추고, 넷, 더, 상체 너무 쓴다, 더 내려가, 다섯, 일, 다시 다섯, 쭉, 허리 더 말고, 다시 여섯, 여섯, 더, 다시 여섯, 다시 엉덩이 좀 더 내려, 엉덩이 좀 더 내려, 넷, 더, 넷, 넷, 다섯, 더, 발끝 더 밀어, 더, 여섯, 까치발 둘, 여섯, 더, 쭉, 다시 같이 써야 돼, 일곱, 무릎 잡아, 일곱, 여덟, 무릎 더 잡아야 돼. 무릎 접고 있어. 무릎은 접고 있어. 아홉, 열, 더, 하나, 무릎 접고 있어. 둘, 더, 셋, 더 올라가, 넷, 더, 다섯.